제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숙곳에서의 불안과 긴장의 하룻밤. 숙곳에서의 불안과 긴장의 하룻밤. 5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에서 발행하여 숙곳에 진쳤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예, 인류 역사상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가장 극명하게 나타낼 때가 바로 10대 재앙과 출애굽 사건이죠. 출애굽 사건과 10대 재앙은 역사상에서, 우리 인류 역사상에서 실제로 벌어진 사건으로 하나님이 인간 역사에 직접 개입을 하신 전무후무한 사건입니다. 세 가지 기사이적, 그리고 10가지 재앙, 그리고 홍해를 가르는 사건은 과학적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는 기사와 이적, 그러니까 오트와 모페트죠. 오트, 표징, 모페트, 이적이라는 뜻입니다. 10대 재앙은 인류 역사상 그야말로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사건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10대 재앙은 오늘날 우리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도요, 여러분들 8권 다 아마 읽어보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면 기억이 날 겁니다. 이 10대 재앙은요, 마지막 때도 일어날 재앙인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10대 재앙은 구속사에 이루는 출애굽 사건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표징과 이적은요, 시대마다 끊이지 않고 계속 이어져 내려왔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알지 못하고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언약 백성들을 신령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악의 무리, 사단이죠. 악의 무리를 멸하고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에도 오트와 모페트의 역사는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모를 뿐이죠. 그래서 시편 17편 8편에 보시게 되면요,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감추사 그랬습니다. 우리를요, 눈동자같이 지키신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데 어떻게? 눈동자같이. 그러니까 우리는요, 하나님의 오트와 모페트가 우리 생활 가운데, 오늘 가운데서도 계속 일어나고 있고 우리를 보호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살아있음에 감사해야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은 숨을 쉬고 심장이 뛰고 있음에 우리는 감사를 해야 됩니다. 간밤에 죽는 사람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습니까? 수십만 명 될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숨을 쉬고 심장이 뛰고 있지 않습니까? 눈동자같이 지키신다. 이거는 믿는 성도는 그 나라 갈 때까지 하나님이 오토와 모페트로 지켜 보호해 주신다는 확증이 아니겠습니까? 주전 1446년 1월 14일 10대 재앙 중 마지막 재앙인 장자 재앙 심판을 하시고 애굽의 바로가 드디어 항복을 하게 되죠. 그래서 1월 15일 날 라암셋에서 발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16일 날 숙곳에 도착하여 이때 애굽의 땅이 아닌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던 애굽의 땅이 아닌 자유의 땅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숙곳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하여 처음 진친 곳이 바로 이곳 숙곳입니다. 숙곳의 뜻은 무슨 뜻인가요? 오두막 집들, 오두막 집들. 작은 양의 우리, 작은 양의 우리. 그리고 그 숙곳의 어원을 따지게 되면요, 담으로 막다, 담으로 딱 막다는 얘기예요. 보호하다는 얘기다. 그리고 뚜껑으로 덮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숙곳의 위치는요, 애굽과 시나이반도 사이에 위치해 있으며 보통 애굽을 갈 때 사람들이 경유하면서 잠시 쉬어가는 정류장 같은 곳입니다. 이곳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룻밤 머물게 된 겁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아주 당당하게 애굽에서 나왔지만 430년이라는 시간 동안 애굽의 문화가 또한 관습이 뼛속까지 아주 배어 있었던 것입니다. 430년이라는 애굽 생활에 젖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록 라암셋으로부터 출발해서 이곳 숙곳까지 왔지만 앞으로의 일들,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 불투명한 미래에 대한 두려움 속에서 이곳 숙곳에서 하룻밤을 지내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곳 숙곳으로 인도하시면서요, 마치 양들이 우리에 들어가 안전하게 보호를 받듯이 보호를 해주셨습니다. 또한 보호를 해주신다고 이미 숙곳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있는 거죠. 시편 59편 16절에 보시게 되면요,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리오리니 주는 나의 산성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피난처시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길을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그 말씀이 잠언서 3장 6절에 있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랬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아침에 일어나고 숨을 쉬고 심장이 뛴다 하는 것도 하나님의 도우심 아니겠습니까? 우주 만물을 운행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신데 우리 믿음의 성도들 가는 길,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하루에도 오토바이 모페트가 수없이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우연이 없죠. 그 모든 우리의 삶과 인생과 신앙의 갈 길을 간섭하시는 하나님, 그게 바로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랍니다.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정을 안 하니까 자기 경험, 자기 고집대로 하다가 안 되면은 왜 이렇게 됐나. 그러니까 잠언서 19장 3절에 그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자기 길을 굽게 하고서 마음속으로 여호와를 원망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범사에 아, 내가 살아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숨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구나. 아침에 일어나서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시작을 해보세요. 예수님 뭐라 그랬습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해야 돼요. 그렇게. 내가 잘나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루에 사는 것도 아, 심장이 뛰고 숨을 쉬는구나. 이것도 하나님의 겸손하고 가난한 마음을 가져야만 그러한 진정한 고백이 나올 수가 있죠. 우리 믿음의 성도도요, 사실 이 험난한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갈 때 막막할 때가 많죠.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가정적으로, 건강적으로 또한 미래가 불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 보혈로 구속함을 받은 성도는 우리의 인생뿐만 아니라 천국에 향한 노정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을 뺏기지 마세요. 이스라엘 백성은 이곳 숙곳에서 무교병을 먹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37절에서 39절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교병은 누룩이 섞이지 않는 떡으로 당시 시간에 쫓기어 급하게 출애굽해야 되니까 누룩을 넣을 시간도 없고, 그래서 반죽만 해가지고 무교병을 가져와서 이곳 숙곳에서 처음으로 무교병을 먹게 되었죠. 사실 이 무교병은요, 긴급하게 만들어 먹는 빵이라고 창세기 18장 6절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28장 24절에도 그 말씀이 있죠. 누룩을 넣지 않는 무교병. 유교병은 누룩을 넣는데 누룩이 반죽을 발효시켜서 부풀게 함으로 먹기에 좋은 부드러운 빵이 되지만 무교병은요, 굉장히 딱딱합니다. 먹기도 힘들고 맛도 없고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빨도 아픕니다. 그러한 떡이 바로 무교병인 겁니다. 누룩이 안 들어갔기 때문에. 누룩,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숙곳에서는 누룩이 없는 떡을 먹었다 그랬는데 누룩.
예수님께서는요, 마태복음 16장 6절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조심하라고 경계했습니다. 이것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교훈을 듣게 되면은 외식과 거짓을 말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바로 누룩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룩이 없는 무교병은 사람의 교훈이 유전으로 오염되지 않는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받은 성도의 신앙 지조를 상징한 것입니다. 숙곳에서 이걸 먹었습니다. 순수하게 하나님만 믿고 말씀만 의지하고 숙곳에서 양의 우리니까 담으로 보호해주고 뚜껑으로 덮어서 아무것도 침투 못하게 해주겠다. 그러니 너희는 오직 무교병, 사람의 교훈을 듣지 말고 이곳에서부터 이제 광야로 들어갈 거니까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라. 그런 의미에서 숙곳에서 머물게 된 것이거든요. 근데 마지막 때는 디모데후서 4장 3절에서 5절에 보시게 되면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좋은 얘기, 성경 얘기, 올바른 얘기 하면은요 받지 않습니다. 왜? 귀가 가려워서 자기 사욕을 쫓는 스승을 많이 둔다고 했습니다. 이 얘기도 듣고 저 얘기도 듣고 하나님 말씀보다 더 사람의 말이 더 혹하죠. 그렇죠. 누룩이 들어갔으니 빵이 얼마나 부드럽고 맛있습니까? 무교병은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니 그 누룩 들어간 그 교훈을 듣게 되면 달콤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복음에서 떨어지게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누룩입니다. 지금 세상을 한번 보세요. 인터넷과 유튜브로서 엄청 지금 많은 정보가 흘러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긍정적인 정보도 있고 부정적인 정보도 있습니다. 이 정보들이 혼재돼 가지고 여과 없이 노출되죠. 그것을 듣고 마음에 또한 유혹을 받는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사실 말씀으로 무장하고 분별하고 통찰을 해야 하는데 그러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 역대 연대를 생각하라 했을 때 그 생각하라가 뜻이 뭐냐면은 분별하고 통찰하라는 뜻이 있습니다. 거기에 히브리어는 빈이거든요. 분별하고 통찰하려고 그러면 한두 번 보고 한두 번 봐서 되겠습니까? 연구하고 생각하고 궁리를 해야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연구하고 생각하고 궁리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거기에 도통하게 돼가지고 통찰을 할 수 있는 통찰력이 생긴다는 거죠. 세상을 볼 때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 말씀 듣고 믿습니다. 아, 다 해줄 거야. 그러면서 감나무 밑에서 감떨어지기 기다리면 되나요? 말씀은요, 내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내 복음이라 그랬어요. 남의 거는요, 관심 없어요.
내 복음이기 때문에 내 거라는 확신이 있고 내 소유이기 때문에 아끼게 되고 사모하게 되고 생각하게 되고 되씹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받을 때는 원로 목사도 항상 그러잖아요. 강에 물이 많아도 푸른 것만큼 내 거라 그러잖아요. 말씀은요, 내 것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남의 것이 아닙니다. 그래야 깨닫게 되고 그래야 사모하게 되는 거죠. 분별하게 되고 통찰력이 생깁니다. 말씀 왜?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기 때문에. 남유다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 아합왕이 연합하여서 길르앗 라못에서 전투를 하기 전에 선지자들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400명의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거짓 영을 부어넣어줬죠. 그래가지고 길르앗 라못에 가면은 이길 것이라고 거짓 예언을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여호사밧과 아합이 나가서 전투를 하다가 아합은 죽거든요. 거짓말하는 영, 지금 이 세상에 퍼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분별할 수 있는 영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요, 영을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속아넘어가지 않거든요. 그래야 유혹받지 않고. 그러니까 말씀을 상고하고 분별과 통찰력을 가져야 된다는 얘기죠. 고린도전서 12장 10절에 그 말씀이 있죠. 어떤 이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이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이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그러니까 영을 분별하는 그런 은사가 있다는 거죠. 다른 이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이에게는 방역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살전 5장 19절에서 21절에 보시게 되면요, 성령을 소멸치 말라 그랬습니다. 성령 받았을 때 소멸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거역하는 거는 용서받지만은 성령을 거역하는 건 용서 못 받는다 그랬어요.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라. 악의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거는요, 안 된다는 부정적인 생각. 아유, 해봤자 안 돼. 그거 뭐 되겠어? 뭐 안 될 것 같아. 악의 모양이에요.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게 옳다 예라 그랬거든요. 우리 원수 사탄 마귀는 영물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약한 부분을 공략하는데 아주 명수인 사악한 놈입니다. 그런데 이 놈이 눈에 보이면 방어를 하고 대비를 할 텐데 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갑니다. 마음에 들어가서 왠지 사람을 허무하게 만들고 왠지 오늘은 기분이 좌절하게 만들고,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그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는 사자처럼 지금 마귀는 영물이기 때문에 틈을 보이면 찾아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살아갈 때 잠언서 4장 23절 말씀처럼 마음을 다스리라는 게 그거거든요. 마음을 다스리라. 깨어 근신해야 됩니다. 우리 연수가 70여, 강건하면 80이라고 모세도 시편 90편 10절에 얘기했죠. 근데 그 80평생도 눈물과 수고뿐이랍니다. 좋은 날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요한복음 14장 30절에 보면 이 세상의 임금에게 이미 내어줬기 때문에 어딜 가나 좋은 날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숙곳처럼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그 다음에 담을 쳐가지고 사비부사비 보호를 받고 뚜껑을 닫아가지고 다른 것들이 침투 못하게 하고 그곳에서 무교병을 먹고 광야 출발하기 전에 그러한 시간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50년을 살지도 못하는 인생인데 그저 이 세상에 살면서 돈과 명예, 쾌락, 황금 만능주의에 취해가지고 세상에 취해가지고 하늘의 이상, 내세 못 봅니다. 그야말로 귀에 스승을 많이 둬서 자기 행한 대로 좋은 대로 따라가죠. 그 행위는 그대로 심판받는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12장 15절로 보시게 되면요. 너희에게 이르시되 삼가 모든 탐심을 물리쳐라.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지금 보세요. 세상. 대장동에 가면 좀 보세요. 거짓과 위선에 돈에 그냥 사로잡혀가지고 황금 만능주의 돼가지고 탐심에 꽉 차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우리한테 뭐라 그랬어요? 사람의 생명이 그 소유에 넉넉한 데 있지 아니하리라. 적신으로 왔다 적신으로 가는 게 사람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 명확하게 세상을 보셔야 됩니다. 물론 돈이 다가 아니라고 해서 돈을 소홀히 하라는 얘기 아닙니다. 대충이라는 얘기 아니야. 피땀 흘려가지고 돈을 벌되 열심히 버세요. 벌려 그러면은 수백억 수천 벌 수 있는 능력 되시면 버세요. 그러나 그 돈이 인생의 목적이 아니고 그 돈에 마음을 뺏기지 말란 얘기입니다. 돈을 벌지 말란 얘기 아니에요. 노력해가지고 피땀 흘려서 정직하게 벌란 얘기예요. 수백, 수척, 수조 벌 수 있으면 버세요. 그러나 마음 뺏기지 마세요. 롯의 아내처럼 심판의 얘기를 듣고 걸어 나왔는데 그 모든 재물이 아까워서 뒤돌아봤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 갖지 말고, 그래서 우리 마음을 하늘에 두라, 보물을 하늘에 두라는 얘기지 세상을 그냥 가볍게 살고 대충대충 살라는 얘기 아닙니다. 오늘 숙곳에서 하룻밤은 앞으로 있을 광야에서의 독사와 전갈과 짐승들의 위협으로부터 보호해 주신다는 것을 하나님 미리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무교병을 먹는 겁니다. 사람의 교훈. 귀가 가려서 스승을 쫓고 말씀을 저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은 우를 범하지 않는 것이죠. 누룩. 광야는 너무나 위험해. 그러니 다시 노예가 되더라도 애굽에서 쌀밥에 고깃국 먹을 때가 좋았다. 돌아갈래 하는 사람의 말에 놀아나지 말라는 얘기죠. 우리 남선교회 본부 임원 모두가 2022년도에는 스스로가 영적 숙곳이 되어서 먼저는 하나님의 눈동자처럼 보호를 받고, 그리고 사람 말에 놀아나지 말고, 잠언서 29장 25절에 한번 우리 다 찾아보시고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신앙은요, 관념이 아니에요. 머릿속에 있는 언어 유희가 아닙니다. 신앙은 생활이고 신앙은 모험이에요. 그럼 모험이 없으면 신앙이 장성하겠습니까? 안 되지. 잠언서 29장 25절.
자, 29장 25절 시작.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니라.
야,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하고 다녀? 저 사람이 나를 갖다 막 이렇게. 사람을 두려워하면은 그 사람한테 올무에 걸리게 된다 그러잖아요. 차라리 그런 시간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다 그랬습니다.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성경대로 사는 것이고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무장하시고 맡은 바 직분에 죽도록 충성하시고, 그리고 본부 임원으로서 회원들의 가정을 일일이 살피시면서 아픈 가정이 있으면은 따뜻한 말 한마디도 위로를 해주시고, 돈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심으로 양의 무리가 우리에서 보호를 받듯이 하나님을 보호를 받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시는 본부 임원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